김민주 씨 실물 후기를 예전에 할 때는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셋째 딸의 공주님 같다는 느낌이라고, 요걸 내봤을 때는 정신을 많이 차려서 회사 적응을 잘하는 공주님 같은 느낌. 이분을 딱 보는 순간 어떻게 상상하시면 되냐면 직캠 보고 웃는 얼굴 보면서 실물이 온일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큰 오산이죠. 화면이랑 실제랑 완전히 다른 분입니다. 이분은 실제 얼굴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피부톤은 작년 음중에서 볼 때는 하얀 느낌으로 봤는데 요걸로 볼 때는 뭐 그 정도까지 하얀의 느낌은 아니고 흰우유에 초코우유 한 두 방울 정도를 살짝 섞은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요걸로 봤을 때는 약간 피부톤이 어두워서 이목구비도 상당히 더 뚜렷한 느낌. 얼굴 사이즈는 4세대 걸그룹들 중에서 이분도 상당히 작죠, 얼굴이. 근데 이분이 장점이라고 하면은 요렇게 얼굴이 작으면은 살짝 무섭거나 컨저링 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애기한 쪽, 기묘한 얼굴 쪽으로 가는데 요분 같은 경우는 실제로 봐도 그런 듯한 느낌은 전혀 없어서 그냥 딱 보면은 어떠한 느낌이냐면은 나 이쁘지? 나도 알아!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미가 많이 느껴졌던 분이고, 근데 또 웃으면 얼굴이 또 아주 또 따뜻한 온수에서 샤워하고 있는 느낌? 근데 또 웃고 있지 않으면 섭씨 영하 20도에서 차가운 물로 샤워하다 심장마비로 마탱이 갈 것 같은 느낌이. 이분의 실제 이목구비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광대가 정말 잘 발달돼 있어서 실제로 딱 보면은 이쁘다 못생겼다 그런 듯한 느낌보다 상당히 좀 새끼 있어 보이는 느낌이고, 전형적인 정신 못 차리는 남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그것도 20대 오타쿠 같은 남자 스타일이 많이 좋아할 스타일이고, 상으로는 제비상이죠. 요런 상들이 있습니다. 레드벨벳의 아이린 씨도 그렇고 배우 노정의 씨. 근데 제비상이랑 뱀상이랑 얼핏 보면은 한 끗발 차이의 느낌? 그래서 실제로 이분들을 딱 보게 되면은 배우 서예지 씨, 카리나 씨, 스트레이키즈 현진 씨 이런 분들하고 상당히 비슷한 느낌이라 이럴 때마다 제가 느끼는 게 이래서 연예인은 한조상 패밀리미가 많이 느껴지는구나 했는데, 뭔가 유전자가 우리 같은 인간이 아닌 다른 조상에서부터 시작한 그런 미스테리미가 느껴질 정도로 실제로 보게 되면은 상당히 얼굴이 작아서 깜짝 놀랐고, 제가 얼굴 사이즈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 입에서 진짜 작다, 진짜 작은 것 같다, 와 진짜 작아요 이렇게 말하는 그 수준이 연예인을 한 번도 보지 못한 사람이 보게 되면은 경기 수준의 딸꾹질이가 느껴질 정도로 상당히 깜짝 놀랍니다. 키는 추정으로 160 초반의 느낌인데 키는 작은데 비율이 좋아서 키가 커 보이는 여자 연예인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보다 이런 분들이 실제로 보게 되면 뭔가 더 매력적이고 이쁘다는 느낌이 많이 있고, 그런 스타일들이 실제로 남자들이 엄청 환호하죠. 예, 김민주 씨는 작년에 음중에서 봤을 때도 아이돌보다는 배우 쪽 얼굴인가? 배우의 느낌이 많이, 연예인에 대한 포스가 있냐면 왠지 화면상 여사친 느낌의 20대 남자들이 내 얼굴이면 나도 되지 않을까 하는데 그냥 바로 참수! 김유신 장군이 말대가리 댕강 잘라버리듯이 바로 차명의 포스. 왠지 남자만큼 여자들한테 인기가 없을 것 같은 포스. 실물과 카메라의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화면보다 냉한 느낌의 북극 느낌? 발이 시려운 느낌이 들 정도로 냉미녀 포스의 느낌이 많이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분 실제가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유가 일반인이 저런 느낌이면 제가 모르겠는데 이분 또 연예인이니까 연예인들은 저런 포스가 좀 나와야 되지 않나. 네, 해당 연예인의 개인적인 생각 사심 악감정은 없습니다. 본 걸 그대로 전달해드렸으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 끝으로 김민주를 본 한줄후기는 아이 추워!